디파이 중 가장 큰 획을 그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메이커 다오라고 하는 프로젝트고, 이 친구들이 sub DAO를 만들었습니다. 요게 바로 스파크라고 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근데 얘네 가격이 왜 올랐다 떨어졌냐? 이더리움에서 두 번째로 큰 대출 프로토콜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은 메이커 다오한테 귀속이 됩니다. 스파크가 벌어들이는 것은 스파크의 가치를 못 올린다는 얘기야. 근데 갑자기 스파크가 한 3일 동안 2배 이상 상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이번 주에 on-chain 데이터가 하나 잡히죠. 룬 대표가 예치에서 얻은 스파크 코인을 매도하고 스카이를 매수를 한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게 틀리지 않았다. 스파크는 메이커 다오의 생태계를 커지게 하기 위한 땔감이었구나 라고 하면서 급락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배경을 아는 사람들은 계속 매도를 이제 하게 되는 거고.